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영상 좀 찍겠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가 또 괜찮은 상승을 좀 보여주면서 어, 코닐이 좀 상승을 했죠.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엑스도 좀 반등을 좀 했는데, 어, 그 전날 조금 이제 코인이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나스닥은 이제 쭉 잘 오르고 있는데, 코인이 어, 제가 좀 예상한 대로 횡보의 흐름으로 좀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폭락한 이후에 어, 어느 정도 횡보하는 흐름이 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좀 기간 조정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 주간에 어느 정도 주봉을 보고 어, 판단을 하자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이 주가 어느 정도 지났으니까, 물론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주봉이 완전히 마무리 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좀 끝나가는 모양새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거의 뭐 삼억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이제 사억까지 어, 좀 복구를 한 모습이고요. 어, 토스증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올타임 하이가 한 육억 정도 되는데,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오르면, 어, 이제 다시 또 이제 좀 많이 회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점에서 어떤 식으로 좀 행동을 했냐, 디보를 좀 팔아가지고 속스를 계속 좀 샀습니다. 어, 속스를 계속 샀고, 제가 속슬이 이제 좀 저평가 구간으로 들어왔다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속스를 이제 좀 계속 좀 샀다. 어, 제가 멤버십에서도 좀 언급을 했고, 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반도체가 그래도 올라갈 때는 좀 주도 섹터다 보니까 다시 좀 올라갈 때 잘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지금 근데 코인은 이제 나스닥에 비해서 반등이 이제 그렇게 빠르진 않잖아요. 근데 저는 어, 어느 정도 이것도 좀 예상을 하기는 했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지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모멘텀 자체가 조금 약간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제 큰 호재가 한 방은 좀 나와줘야 되는데 큰 호재가 지금 뭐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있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자면은 코인이 이제 나스닥보다 장기 수익률은 더 높을 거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횡보 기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분들도 많이 좀 지치고 그런 부분은 좀 있겠죠. 음, 일단은 큐큐큐 차트 좀 먼저 한번 볼게요. 나스닥 차트부터 먼저 보시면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주봉이 이제 장대로 이 주 연속 상승을 좀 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사실은 손절을 한 부분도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여기서 이제 굉장히 좀 무섭게 떨어졌는데, 뭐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뭐 전쟁 얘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갑자기 뭐 금리 관련 이슈도 있었고, 경제적인 그런 매크로적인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투자자들에게 공포심을 줬죠. 어, 그래가지고 지금은 좀 오를 때마다 뭐 일부 수익 실현했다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뭐 수익 실현은 전혀 하지도 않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었고, 요런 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근데 가만히 못 있으면 손해가 누적된다. 어, 요렇게 저는 생각을 했고요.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다 할 조정이 없이 계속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에는 한 번 더 눌리는 좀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살짝 눌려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베스트겠고요. 근데 그렇지 못하다면, 그렇지 못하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게 하락 채널을 그릴 가능성이 제로는 아닙니다. 어, 지금 요게 어찌 보면 이제 요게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이 흐름의 와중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고점을 완벽하게 뚫어주지 못하는 이상에는 안심을 할 수는 없다. 근데 여기 고점을 뚫어준다면 최소한 횡보, 횡보의 흐름이 전개될 것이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쨌든 간에 십일월, 십일월에 있잖아요. 십일월에 뭐가 있죠? 대선이 있죠. 어, 그래서 대선까지 완전히 뭐 증시를 박살시키는 거는 이건 뭐 파월이나 바이든이나 뭐 민주당 뭐 망한다는 거와 똑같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길게 보자면, 어, 십일월까지 좀 남았어요. 그래서 조금 흔들더라도, 어, 결국에는 십일월 이후로 다시 좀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십일월까지는 그래도 변동 위아래로 조금 흔들 수는 있겠지만 올라갈 것이다. 이런 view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유동성을 풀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어쨌든 금리가 지금 오 점 오 퍼센트잖아요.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다 보니까 금리를 내릴 수 있는 바운더리는 굉장히 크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같은 경제 상황에서는 사실 오 퍼센트대도 굉장히 고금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금리를 조금만 낮더라도 지금 영 점 오 내린다는 얘기도 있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영 점 이오 정도가 적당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 정도로 이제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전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유동성이 또, 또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상황이고, 어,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도 오르겠죠. 어, 그래서 지금 코인베이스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코베 한번 볼까요? 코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트에 비해서 이제 무빙이 이제 굉장히 좀 적잖아요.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비트 막 시원하게 올라갈 때 잘 안 올라가고 이래가지고 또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은 나스닥이랑 방향이 좀 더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게 좀 고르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전혀 좀 문제가 없다. 코인베이스도. 코인베이스도 그냥 잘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간에 뭐 주봉이 나쁘지 않은 모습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단은 굉장히 큰 매물대가 있잖아요. 요 매물대를 좀 소화하는 과정은 좀 필요하다. 어. 그래서 요 매물대를 뚫으면은 이제 강력하게 올라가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백육십 불, 이백육십 불 정도가 이제 박스권 상단이잖아요. 여기를 이제 상방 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이제 코인베이스도 날아가고 코닐도 날아가겠죠. 어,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비트코인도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에는 이제 꼬리를 좀 말고 이 주 연속 이제 양봉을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어, 아직 봉이 완전히 마감된 건 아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좀 양봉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 꼬리를 잘 말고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고, 크게 뭐 특이한 사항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번 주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적었어요. 거래량이 이제 저번 주에는 이제 굉장히 큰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그날이 이제 블랙 먼데이죠. 소위 블랙 먼데이. 요 날에 이제 엄청난 거래량이 이렇게 실린 이후로 큰 거래량 없이 여기서 이제 장대를 올렸지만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재차 빠지는 흐름이고, 결국엔 크게 보면 이제 횡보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뭐 좀 중요하게 이제 무-, 흐름을 관찰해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큰 움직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크게 보면 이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횡보를 할 때는 그냥 가만히 지켜보자, 어, 뭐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오십육 케이를 한번 이제 좀 찔러줬거든요. 오십육 케이를 한번 찔러줬는데 결국에는 다시 말아 올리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여기 오십사 점 육 케이 여기는 이제 지켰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일 케이 정도, 육십일 케이 정도에서 한 이제 오십오 케이, 오십오 케이 정도 사이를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딱히 뭐 큰 무빙은 없고요. 지금 보면은 거래량도 없어요. 거래량이 전혀 없고, 지금 여기 이후로 지금 큰 손들이 뭐 이렇게 이탈하는 흐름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금 횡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특별한 뭐 이슈 같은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자체에 뭐 문제는 없어요. 전혀 문제는 없고, 뭐 해시 레이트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런 빅테크들이나 뭐 비자나 뭐 이런 카드들이 뭐 갑자기 뭐 비트코인 결제를 뭐 지원한다, 뭐 아니면 뭐 애플 뭐 팀쿡이 나 비트코인 더 샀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이런 뉴스 이벤트, 뉴스 이벤트 같은 게 한 번은 좀 나와줘야 된다. 뭐 일론 머스크가 뭐 도지코인 뭐 뭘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뉴스가 조금 재료가 좀 나와야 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재료는 결국에는 어, 나오게 될 거니까 제가 볼 땐 연말에는 굉장히 좀 푸근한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비트에 비해서 조금 이더리움은 조금은 힘이 좀 약한 모습이잖아요. 아무래도 이더리움은 조금 힘이 약한데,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저는 이더리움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더리움을 이제 별로 이제 사람들은 이제 좀 신용을 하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십일 년에 투자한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절대 다수가 올해 초에 시-, 올 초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올 초에 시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올 초부터 지금까지는 비트장이었죠. 비트장이었고 알트장이 온 적이 없고 이더장도 올, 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사람들이 비트코인 빼고 다 쓰레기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코인을 제가 오래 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이더리움이 잘 갈 때는 진짜 누구보다 잘 갑니다. 어, 그래서 뭐 비트가 박아도 이더리움은 올라가고 이런 장세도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장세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에게 이거를 설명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믿기가 힘드니까. 원래 사람들은 보지 않으면 믿지 않습니다. 보지 않으면 믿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으면 믿지 않아요. 어, 그건 뭐 당연한 건데, 사실 투자라는 거는 경험해보지 않은 것을 예측해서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더리움이 물론 당연히 이제 현재 추세는 좋지 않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을 아웃퍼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더리움에 대한 어, 관심도 이제 계속 가져온 게 좋지 않겠느냐, 어, 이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엔비디아와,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를 비교를 하면서 엔비디아는 잘 가는데 에이엠디는 엔비디아만큼 못 갔다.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이, 엔비디아고 이더리움이 에이엠디라고 대충 비유를 하는 거죠. 무조건 일 등주가 짱이다 이런 얘기를 하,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 잘못된 비, 비유라고 생각을 해요. 이더리움은 단순히 이 등 주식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비트코인하고는 좀 다른 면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걸 가지고 있죠? 엔에프티 같은 게 가능하죠. 왜냐면은 비트코인은 하지 못하는 걸 이더리움은 한단 말이에요. 그게 뭐죠? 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겠지만 smart contract라는 거죠. Smart contract. Smart contract가 뭐냐? 이거 쉽게 말해서 함수를 거는 거예요. 함수. 그래가지고 엔에프티나 DeFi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잖아요. 비트코인으로 DeFi 할 수 있나요? 엔에프티 할 수 있나요? 절대 못 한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할 수 없는 걸 이더리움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엔에프티 기축통화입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더리움은 알트코인의 대장이고 현재 유통되고 있는 알트코인의 팔십 퍼센트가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비트코인하고는 또 다른 가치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엔에프티, DeFi 이런 게 따지고 보면 코인에서의 약간 파생 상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요런 것들은 시장의 끝, 끝부리에 가야 이제 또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어, 코인 시장이 이제 중간기를 넘어서 이제 후반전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후반전을 넘어가고 있다 생각하고, 후반전에는 또 이제 완전히 다른 장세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절대로 무시하지 마라. 그리고 이더리움을 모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맞추는 게 쉽지가 않고 단기적으로는 방향을 뭐 예측한다는 게 어려워요. 근데 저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블랙 먼데이 때가 어느 정도 좀 바닥이 나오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고 투자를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뭐 나스닥이든 코인이든 단기적인 흔들림은 있을지언정, 어, 장기적으로는 좀 오를 것이다. 이런 관점에는 틀림이 없고, 그 장기적이라는 게 뭐 십 년, 이십 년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내년을 말한 겁니다. 내년. 내년은 오를 거다. 어, 요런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잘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